저 앞에 마틴 성당이 보이네요. 슬로바키아 브라티슬라바의 대표 성당인가? 사람 엄청 많지? 사람 엄청 많아. 좋았고 마틴 성당, 마틴 성당 도착. 동쪽 중앙제단 성당 서쪽엔 항상 파이프 오르간을 볼 수 있죠. 관광객들 있네? 보여줘야지. 관광객들. 브라티슬라바 성 도착. 이제 들어가 볼게요. Go go. 올라왔다. 저기 여기 보이는 게 UFO 전망대. UFO처럼 생겼대요. UFO 전망대. 별로 가고 싶지는 않다.
Hej, Tomáš, ty!
아이고, 아이고, 먹나? 썰매다. 할머니 이쁘게 타고 계세요. <laughs> 안에는 티켓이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. 이씨. 성 안에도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이 정도의 가치는 안 되는 것 같아서 패스. 아, 성문 나가는데 여기 view가 되게 멋있네. 여기들도 너무 이쁘고. Main square로 다시 왔습니다. 여기 뭐 사람들 막 보고 있네? 오씨, 뭐 EU 국기랑 슬로바키아 국기 있는 거 보니까 공공기관인데? 시청사. 여기서부터 이제 각 도시들 거리 재는 지점이다. 여기서 보면은 올로모츠까지 여기서 201km. 도쿄도 있네? 도쿄까지 9142km. 홍콩도 있고 시드니도 있는데 이 시골 서울이 없네. Paris, Wien, London, New York. But this is Asia section. Like this, Tokyo. Oh. There is no Seoul, just only Tokyo. It's crazy. Oh, I saw. I found Seoul. Oh, Seoul. 아, 진짜 귀여운 강아지 발견했어. 크리스마스 마켓 이렇게 열렸어요. 크리스마스 마켓. Can see that? 와, 사람도 엄청 많다. 다 둘러서들 막 음식도 먹고 있어 여기는. 여기도 어우.
자, thank you. 아, 나왔어요. 깜찍이들. Blue Church, Blue Cathedral 가볼게요. 여기 이제 들어가 볼게요. 도나우강 따라 산책로들도 있네요. 여기. 아, 날씨 진짜 좋다.